안녕하세요. 제가 선수 귀마입니다. 상대분이 면상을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면을 누르면 조금 귀마를 올리겠습니다. 상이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이 말가 보통은 이렇게 포가 넘어와서 말을 잡으려고 하는데 이쪽을 붙였으니까 음, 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쪽하고 이쪽이 지금 마한테 양쪽이 둘 다 노출이 됐습니다. 이렇게 조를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포를 잡겠다. 이렇게 해서 차를 잡겠다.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한번 포를 넘기겠습니다. 옆으로 하면 포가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 포가 갈 곳이 없습니다. 치면은 잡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치고 잡을 때 피하고 올라가고 뭐 이렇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 갔다가 장군을 치겠습니다. 장군을 이렇게 장군을 마가 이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뒤로 빠지면은 잡겠습니다. 옆으로 하고 포가 넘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장군을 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서 넘어오지 못합니다. 마가 이렇게 가면 마가 가면 이렇게 붙을 거기 때문에 일단 조를 하나 올리겠습니다. 마가 가면 붙으면 대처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면이 지금 튼튼하니까 이쪽 마가 올라가서 이쪽 가겠습니다. 잡으면 포로 잡겠습니다. 잡으면 포로.
포가 어느 쪽으로 돌아올지 생각을 살짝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오면 차가 내려와서 붙을 것 같습니다. 그냥 원래대로 하겠습니다. 지금 상대분이 둘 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쪽 병을 이용해서 공격을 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괜찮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마가 한번 이렇게 가면 좋은데 포를 잡고 잡았을 때, 근데 지금 포를 넘기면은 이 차를 잡을 수 있는데 이쪽 차가 장군을 치면 어떻게 될지, 상이 그냥 들어오겠습니다. 그럼 잡았을 때 잡고 막을 수 있으니까 상이 들어와서 일단은 막겠습니다. 이 포가 어떻게 좀 이런 식으로 오면은 오히려 제가 공격하기가 수월할 것 같은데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조를 붙여서 침투하는 거에 대비를 하겠습니다. 또 붙여서 이제 이 포 못 넘어오게, 이 포 못 넘어오기만 해도 상당히 공격하기가 괜찮아집니다. 이 포가 넘어왔을 때 장군에 차가 잡히기 때문에, 근데 이 차가 지금 여기 가서 뭐 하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상이 이렇게 해서 잡고 잡고 할 수도 있습니다. 상이 이렇게 와서 잡고 잡을 때 포로 잡겠다. 아, 이쪽으로 이제 넘어왔습니다. 그러면 잡을 때 잡을 때 차로 잡고 호, 저쪽으로 갔으니까 포가 이쪽으로 들어와서 마로 여길 치고 잡을 때 상이 이렇게 올라가서 마로 치고 잡을 때 장군에 괜찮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이걸 잡으면 좋긴 하겠는데 이쪽을 잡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쪽을 잡았는데 병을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장군의 외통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포가 이렇게 넘어가든가 일단 제 포는 넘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외통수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장군을 치면 마로 맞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해서 이쪽 차를 한번 쫓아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좋습니다. 그러면 경기가 끝납니다. 여기서 장군을 치면 아, 안쪽으로 이쪽밖에 없다고 생각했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차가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말을 안으로 넣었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 포를 근데 살려야 되는데 포 살리기가 조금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실수로 조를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할 게 아니라 포로 쳤으면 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포로 한번 쳐볼까 생각을 합니다. 상대분이 그것을 눈치채고 피했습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그냥 한수심을 하겠습니다. 마가 올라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와서 포를 잡겠다. 괜찮습니다. 지금 점수가 오 점 정도 앞서기 때문에 포랑 마랑 교환해도 나중에 상이 뜨고 이런 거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상대분이 생각을 좀 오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마가 이렇게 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겠다. 이쪽은 오면은 마끼리 교환입니다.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일단 한수심을 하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음, 이쪽으로 와서 일단 차가 한번 올라가 있겠습니다.
마가 이런 식으로 이쪽은 못 옵니다. 졸이 있으니까 계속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조를 올리면 조를 올리면 어떻게 되는지, 상이 이제 피해야 됩니다. 근데 상 피하면 장군 나오니까 뒤로 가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상이 이제 자, 아, 마루 잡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걸로 하면은 못 잡습니다. 왕으로도 못 잡습니다. 포로도 못 잡고, 음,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방법은 있었습니다. 포로 이렇게 가두면은 이거는 좀, 근데 또 이쪽으로 넘어오면 또 못 잡습니다. 차가 이렇게 와서도 못 막고, 뭐 왕이 이렇게 틀면 이쪽에 또 장군이 되고 들어가고, 그 전에 포로 막으면 포 또 잡힙니다. 못 잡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경기가 끝난 것 같습니다. 이, 이 상황에서는 기물이 너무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뭐 차가 이런 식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피하고 왕이 틀면 이렇게 끝나니까 틀진 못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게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